대한민국 3대 마요, 명란마요, 맛나지마요, 그리고 참치마요. 참치마요 주먹밥 지금 시작합니다. 당근을 잘게 잘게 썰어주세요. 깨 한 큰술, 소금 조금, 김 한 봉지 넣고 밥과 함께 잘 섞어주세요. 참치는 체에 받쳐 기름을 빼고 양파는 잘게 잘게 다져주세요. 참치와 다진 마늘, 마요네즈를 넉넉하게 넣고 섞은 다음 후추도 톡톡 넣어주세요. 위쪽에 구멍이 있는 주먹밥을 만들어주세요. 꼭꼭 뭉쳐 풀어지지 않게 만들어주셔야 돼요. 한입거리도 만들고 크게 주먹만한 사이즈도 만들어 봅니다. 구멍 안에 참치마요를 넣어주세요. 파슬리 가루는 생략 가능한 거 아시죠? 이쁘게 파슬리 가루 솔솔 뿌려주면 이건 참치마요, 속 보이는 참치주먹밥 완성!